자, 안녕하세요. 소고기입니다. 오늘 어, 알려드릴 이제 꿀팁은 이제 제네시스 투에 있는 노글린이라는 생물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뭐 taming 방법은 아시다시피 어, 이제 지배할 공룡만 있으면 된다는 것은 이제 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 말고 진짜 완전 이거는 완전 공식에서도 되고 비공식에서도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노글린이 이제 뭐 사람이나 공룡한테 이제 어, 지배를 하게 되면요, 어, 제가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되면서 못 움직이게 되고, 이제 그 노글린을 어, 주인이나 아니면 노글린이 이제 행하는 방향대로 이제 움직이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 감염됐을 때 이제 어, 풀, 풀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첫 번째는 이 아크를 이제 강제로 끄는 방법. 어, 두 번째로 이제 탭을 열고 이제 disconnect라고 치면은 됩니다. Disconnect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서버를 나가지 않기 때문에 어, 이거 치, 치지 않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 어, 왼쪽 상단 쪽에 이제 제가 띄워 놓을 거거든요. 그거 보시고 어, 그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 굳이 이렇게 하려면은 솔직히 모드 서버는 모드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리고 공식도 만약에 캡이 다 채워지면은 전쟁을 어, 나갈 뭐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방법을 알면은 이제 뭐 굳이 나갈 필요도 없고, 어, 그 노글린한테 걸려서 막, 어, 인사이드 소리 듣고 막 그럴 일이 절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노, 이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글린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미리 어, 노글린을 잡아왔어요. 일단은 이게 싱글 모드다 보니까 어, 그 싱글 모드다 보니까 야생으로 데리고 왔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저기 노글린 저기 지나가네요. 저게 노글린인데 만약에 노글린한테 걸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노, 지씨엠을 끄고 노글린한테 가까이 가면요, 노글린이 이제 눈을 약간 좀 부랴리면서 저를 보고 이제 지배하려고 합니다. 자, 잘 봐요. 얘 언제까지 도망가 근데? 어, 이제 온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저를 지배하기 위해서 쫓아오는 거거든요. 너무 멀리는, 어, 씨. 어, 이렇게 눈 부랴리면서 이제 쫓아오죠. 자, 이렇게 걸, 한번 걸려볼게요. 이렇게 걸리게 되면은 제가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하고 뭐 움직일 수도 없고 안 돼요. 지금 안 되고 있고, 뭐 V키 눌러서도 안 되고 인벤창도 안 열려요. 다만 L, L만 눌리거든요. 뭐 이런, 이런 방법으로 제가 이제 부족 탈퇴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어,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노글린한테 걸리게 되면은 풀리게 돼요. 근데 풀리면서 오른쪽 아래 보면은 약간 거머리 혈액처럼 보이는, 어, 시간초가 뜨거든요. 이게, 이게 핵심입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찾아다니냐면은 노글린한테 걸리게 되면은 이 거머리 혈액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거머리 혈액? 설마 얘 해독제 먹고서는, 아, 해독제 먹으면은 바로 풀리나? 아니 뭐 노글린 싫어하는 그런 건가? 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제가 한번 해복, 해독제를 먹고서는 감염이 한번 돼봤어요. 근데 제가 감염을 한번 당해봤거든요. 근데 자, 이제 이렇게 해독제를 자, 얘가, 얘가 저를 이제 부랴리해야 되는데 부랴리고 있죠. 자, 이렇게 해독제를 제가 먹게 되면은 노, 노글리나? 어, 이렇게 되면은 얘가 저를 감염을 안 시켜요. 이거를 이제 발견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어, 감염이 되고 마인드 컨트롤을 돼야 되는데 해독제를 먹게 되면은 그 시간 동안 얘가 지금 저를 마인드 컨트롤 못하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삼 분 동안 그 마인드 컨트롤 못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아낸 게 이겁니다. 노글린한테 걸리기 전에 미리 대처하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만약에 걸렸다고 해서 먹는 거는 안 돼요. 만약에 마인드 컨트롤 된 상태에서 제가 해독제 먹으려고 이제 시도를 하려면은 안 먹어집니다. 네, 절대로 안 먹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제 감기 걸렸을 때도 뭐 독감 주사 맞는 것처럼 미리 이제 맞는 거, 미리 이제 어, 항체를 이제 맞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하급 해독제를 이제 먹음으로써 이제 저기 이제 노글린이 저를 이제 마인드 컨트롤 못하면서 감염을 이제 못 시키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재밌게 보셨거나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유바.